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파수꾼의 마음을 주셔서 월요일 이른 아침부터 하나님의 전을 찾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이 복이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많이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예수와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담대하게 말했던 바울의 말처럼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 주님께 이것저것을 구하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친히 말씀해 주십시오. 앞에 선 설교자와 듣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같이 하나님 귀한 선물, 성령을 충만히 받을 수 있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 간절한 필요를 따라서 눈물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일상과 필요를 돌아보아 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좋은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시편 팔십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경청하겠습니다.
제팔십사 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시편 팔십사 편의 이 시인의 시가 참 복됩니다. 이 귀한 복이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팔십사 편은 고라 자손의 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고라는 이제 모세 사촌으로서 알려져 있는 사람이고 모세와 사이가 별로 안 좋았던 사람이죠. 그런데 이제 후대에 그의 자손들은 성전을 섬겼던 사람들, 특별히 찬송했던 사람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는 제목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성전을 향하는 노래, 순례자의 노래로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의 이 순례자의 노래들이 몰려 있는데 이 시가 비록 거기에는 속해 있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정황상, 내용상 이 시는 순례자의 노래로 보아도 무방하다라고 많은 학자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성전을 사모하는 표현들이 오늘 시편 팔십사 편에 보면 너무나 아름답게 나와 있죠. 그 표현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아름다워서 따로 해석하기보다는 그저 이 말씀을 읽는 것만으로도 은혜가 됩니다. 이 몇 가지 말씀을 실제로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혼자 읽기보다는 우리가 같이 읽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아멘. 십 절 말씀도 우리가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하여 순례하도록 되어 있었죠. 율법에 그렇게 정해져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자리에서 몇 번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후, 외국으로 흩어지고 난 이후에 그 율법을 제대로 지킬 수 있는 사람, 특별히 그렇게 디아스포라된 유대인들이 그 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됐겠습니까?
예루살렘에 가는 게 만만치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순례자의 노래라고 써있지만 그 길을, 그러니까 순례의 길을 가면서 그 노래를 불렀을 사람보다는 오히려 예루살렘을 향해서 마음만은 간절해서 그렇게 노래했던 사람들이 훨씬 많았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순례자의 노래들에는 고향을 향한 간절한 마음, 마치 이민자들이 외국에서 향수병을 겪는 것처럼 고향을 향한 그리운 마음이 그 시들에는 진하게 묻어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읽은 말씀들이 딱 그렇죠. 성전을 향하여 사모하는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자신의 마음이 쇠약해질 정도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아름다운 비유를 통해서 내가 이만큼 성전을, 하나님을 사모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 자체를 여러 번 묵상하는 것만으로도 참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성경에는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 두 사람 같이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니엘이라는 사람입니다. 다니엘이 어려서부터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외국 생활을 했죠. 결국에는 그가 이스라엘로 돌아왔는지 못 돌아왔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는 거의 평생을 외국에서 살았습니다. 그랬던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우리는 사실 알고 있죠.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그는 평상시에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었습니다. 이는 물리적인 행동으로 보자면 창을 열었다는 것이겠지만 그의 마음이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가 얼마나 평상시에 성전을 사모했는지, 자기가 낳고 자랐던 이스라엘, 특별히 하나님의 집이 있었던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물론 이것은 그저 향수병에 지나는 그런 표현이 아니죠. 다니엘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세 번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경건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그 역시 그렇게 기도했던 것에 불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 맥락을 보면 다니엘은 분명 하나님을, 하나님이 계신다고 믿었던 성전을 그토록 그리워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제가 읽은 것처럼 그렇게 어, 바벨론의 다른 신들, 바벨론의 왕의 신상에 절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믿는 신을 향하여 그렇게 경배했을 때 큰 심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목숨 걸고 그렇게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너무 좋았기 때문이겠죠. 그거 말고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다니엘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생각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안나입니다. 여러분, 안나가 팔십사 세 때 그가 결혼해서 칠 년 정도 남편과 함께 살고 그리고 나머지 한 육십 년 이상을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가 알고 있죠. 거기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누가복음 이 장에 있는 말씀 제가 역시 읽어보겠습니다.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아멘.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생각보다 많이 율법적으로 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떤 행위를 했는지에 대한 것들이 눈에 먼저 들어오기 마련인데 마음을 한번 헤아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안나라는 사람이 남편과 칠 년 살았다고 했습니다. 당시에는 기껏해야 십 대 중반이 되면 결혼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십 대 후반 혹은 이십 대 초반에 그녀는 이미 과부가 된 겁니다. 그렇게 과부가 되고 어떠한 삶을 살았나요? 성전에서 살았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살았다고 했죠. 성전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그의 마음만큼은 성전에서 살고 있었죠. 그런데 안나는 어땠습니까? 그녀는 예루살렘 근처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녀는 아예 성전에서 살았다고 했습니다. 물론 그녀가 지성소를 들어갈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제사장들이 들어갔던 그 성전의 중요 부위에 들어가서 있었던 것은 아니겠죠. 기껏해야 여인의 뜰이나 이방인들의 뜰에서 머물렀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성전에 갈 수 있다는 사실에 기뻐하면서 성전에서 살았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그거 말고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율법적인 삶으로 육십 년을 넘게 그렇게 살았다고 하면 그 삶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다니엘이든 안나든 그렇게 평생에 걸쳐서 성전을 사모하고 실제로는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을 사모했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사모하는 것이 가능한 이유가 뭘까요? 너무나도 바보 같은 질문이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자기를 바라보고 자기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함께 하시고 가까이 하시면서 실제로 자신의 임재를 나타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다니엘이 비록 예루살렘에 갈 수 없지만, 안나가 비록 그 깊은 지성소에 갈 수 없지만 다니엘을 만나주시고 안나를 만나주시며 함께 하시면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삶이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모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팔십사 편에 보면 이러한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안나와 같은 사람들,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몇 번이나 나오냐면 무려 세 번이나 나옵니다. 오늘 말씀 그 복이 있다라는 표현을 좀 보고 싶은데, 이 복이 있다라는 표현은 참고로 시편 일 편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시편 일 편 일 절 어떻게 시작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히브리어로 보면 아슈레이 하이시라고 돼 있는데 행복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복받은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표현이 이 시편 팔십사 편에 무려 세 번이나 나옵니다. 먼저 사 절 말씀 한번 좀 보면 좋겠습니다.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어떤 사람이 복이 있나요? 항상 찬송하는 사람들이 복이, 복이 있습니다. 주의 집에 사는데 너무 좋아서 찬송하는 겁니다. 찬송은 억지로 할 수 없죠. 저절로 나옵니다. 너무 기분이 좋으면 노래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너무 좋으면 우리는 찬송하게 되어 있죠. 어제 오후에 한 성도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찬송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이 어렸을 때 많이 좀 아팠었던 것 같은데 어머니 무릎을 베면서 이렇게 찬송을 그렇게 많이 들려주시기도 하고 자기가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찬송하다가 자기가 아픈 병들이 막 낫는 경험들을 여러 번 했다는 겁니다. 찬송에는 능력이 있죠. 그런데 그 능력을 맛보기 위해서 불렀겠습니까? 좋으니까 불렀겠죠. 하나님이 좋으니까 찬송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좋아서 찬송을 불렀을 뿐인데 함께 하신다는 증거로 치유해 주셨던 거겠죠.
그렇게 찬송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는 많이 있습니다. 찬송이 너무 좋아서 주일 봉사를 일부러 성가대만 하시는 분들도 여럿이 있죠. 아마 지금 우리 앞에도 분명 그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평상시에 입으로 흥얼거리고 마음에서 찬송이 떠나지 않고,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부족해서 주일 성가대에 서서 열심히 찬송하고, 그리고 그것을 연습하고, 찬송이 끝났지만 그것이 너무 좋아서 그 다음 주에도 그 다다음 주에도 그것을 흥얼대는 분들, 하나님이 좋고 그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 너무 좋아서 노래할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찬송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 절 말씀 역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누가 복이 있습니까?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들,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마음에 큰 길이 나 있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길이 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느 곳을 향해서 마음의 길이 나 있습니까? 이거 생각해 볼 만한 주제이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보통 그 마음의 길들이 돈으로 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온종일 돈 생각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노인의 때에 연금을 좀 더 받을 수 있을까? 어떤 사람들은 그 마음이 온통 아파트만 있는 사람들도 있겠죠. 어떻게 하면 집을 갈아타서 좀 더 집값이 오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여러 주식들에 투자해가지고 수익들을 얻을 수 있을까? 마음의 길이 그리로 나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녀가 우상인 사람들이 있죠. 항상 자녀가 어떻게 하면 공부를 더 잘할지, 어떻게 하면 좋은 학교에 보낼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좋은 직장에 보낼 수 있을지 온통 그 마음으로, 그 마음에 그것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거 뭔가요? 길이 그리로 나 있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의 대로가 그리로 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시인은 어떻습니까? 그의 마음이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그랬고 안나가 그랬고, 그들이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미 하나님을 향하여서 대로가 놓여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길이 그리로 나 있었다는 것이죠. 천로역정을 참 좋아합니다. 천로역정을 보면 그 크리스천이 좁은 길을 힘들어도 결국에는 좁은 길을 따라서 가고 마지막에는 죽음의 강까지 건너서 천성의 문 앞에까지 이르게 되죠. 어, 크리스천이 처음에 전도자를 만나서 저 빛을 향해서 가십시오.
그 이야기를 듣고 한치를 벗어나지 않고 좁은 길을 향해서 끝까지 나아갑니다. 그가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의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하는 그 길이 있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함께 하시나요? 힘을 주시죠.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길이 나 있는 사람들은 언제나 예루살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끝까지 골인할 수 있는 그 힘을 부여받는 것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십이 절 말씀, 이 말씀 우리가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왜 행복한가요? 사실 십일 절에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죠. 여호와는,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고 여호와는 은혜와 영화를 주시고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좋은 것들을 많이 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온종일 찬송하고 온종일 하나님을 향하여 생각하고 힘든 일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런 선순환의 생활들을 반복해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복이 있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사는지, 어떠한 복을 누리는지에 대한 아름다운 말씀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우리가 읽고 좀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어, 특별히 이 말씀 새한글 성경에서 번역을 참 잘 해놔서요. 이 말씀을 우리가 좀 같이 읽어보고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면서 그곳을 샘이 있는 곳으로 만듭니다. 연못들도 복스럽게 비가 가득 채워줍니다. 걸어갈수록 힘이 나고 그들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나타납니다. 아멘. 바라기는 이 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 이 시를 읽으면서 말씀을 준비하는데 마음에 진한 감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시인처럼 우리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셔서 물리적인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의 마음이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을 사모했던 마음이 너무나도 오래전에 있었는데 그 마음이 오래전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점점 더, 더 커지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유치부 성경학교로부터 시작하는 여름 사역들이 계속해서 있습니다. 어, 준비한 우리 다음 세대 위원회 그리고 각 부서의 교육자들과 부장 선생님들과 교사들에게 하나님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아이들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국내외 단기 선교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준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소망하는 청소년들과 청년들로 준비될 수 있게 해주시고 국내 선교스쿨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여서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이 아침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시편 팔십사 편의 기자가 노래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주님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라고 노래하는 이 시인의 마음이 부럽고, 하나님 아버지, 참새도 그 궁전에서 집을 짓고 제비도 새끼들 그 보금자리를 얻었다라고 노래하는 이 시인의 어, 시선과 마음이 너무나도 부럽습니다. 주여, 저에게도 그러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들에게도 바로 이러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다니엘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과 안나가 가지고 있었던 마음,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 마음과 좋은 것을 하늘로부터 간절히 기다렸던 그 마음을 우리에게도 부어 주시옵소서. 세상에서의 살이가 너무나도 각박하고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도 하나님 여러 가지 환경들로 인하여 퍽퍽하다라고 하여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하나님 온데간데 없이 너무나도 각박할 때가 많습니다. 주여, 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어서 이 마음이 고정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이 언제나 천성으로 나 있는 좁은 길, 하나님 아버지 그곳으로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온갖 고난과 유혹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그 좁은 길을 벗어나지 아니하며.